오빠 너무 멋있어.
와, 진짜
와. 아, 너무 멋있어.
예술이야, 예술.
아.
와. 안녕하세요. 자유와 산입니다. 지금 저희는 월출산 입구에 천황야영장에 있고요. 오늘은 천황야영장에서 하루 쉬고 내일 아침 일찍 천황산에 오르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탐방로가 구름다리를 통해서 천황봉 가는 탐방로고요. 바로 옆에 천황야영장이 있습니다. 이용료는 야영장 데크는 주중엔 칠천 원, 주말 및 성수기에는 구천 원이고요. 그리고 전기 사용료가 일 일에 사천 원입니다. 각 사이트는 테이블이 하나씩 있는데 그 테이블에는 파라솔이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은 타프는 치지 않았습니다.
우리 안주가 없더라도 막걸리 일잔씩 한번 해볼까?
월출산부터 먹어야지.
어, 그럼.
짠. 아우, 시원하다.
아우. 와, 여긴 어떡해.
음.
이렇게 다 그늘이냐, 그지?
그 나무가,
응.
나무가 되게 오래된 나무인데, 음, 그 사이사이에 아주 자연 친화적으로 잘 구성했네.
수령이 오래됐어. 응. 응, 응, 응. 응.
왜?
맞아.
익었어?
응.
아, 근데 막걸리 한 주로 딱이다.
맥주 안주로도 딱이야.
<laughs> 소스 넣어서.
맞아.
저희는 오늘 이만 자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저희는 캠핑장에서 철수해서 산성대 탐방센터로 이동했습니다. 산성대 탐방센터는 기존의 기체육공원 주차장에서 국민여가 캠핑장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지금은 다섯 시 오십삼 분이고요. 저희는 월출산 산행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차 몇 길로 가야 돼?
모르겠어. 어디로 가야 돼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 그러니까.
여긴가? 어디야? 입구가 표시를 해놔야지. 등산로 입구를 최근에 변경해서 그런가 등산로 표시는 잘 되어 있진 않습니다.
아, 이거 너무했다. 일로 옮기면 등산로까지 좀 플랜카드 몇 개로 표시만 해주시면 될걸.
잠깐만, 여기 한번 보자.
어, 황토길이네요. 다른 거는 정보가 없고요. 오른쪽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길이 맞길 바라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잘못 들었다는 생각도 해.
왜?
그 황토길 있잖아.
어.
그쪽으로 가다 보면, 음, 그래.
당신 아까 뭐 한 거지?
어?
당신 아까 뭘 본 거지? 자, 현위치.
그래. 음. 어.
이걸 왜 안 본 거지?
저 아래 주차를 해 놓으시고, 어, 오십 미터 올라오시면 캠핑장 입구고요. 갈래길이 두 군데 있습니다. 그쪽에 왼쪽으로 황토길을 따라 가셔야 됩니다. 처음에 저희가 길을 잘못 읽어서 삼십 분 정도 헤맸네요. 황토길은 정비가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어, 숲속으로 이어져서 걷기가 참 편안하고 좋습니다.
어머.
여기지?
어, 여기 입구.
어, 캠핑장에서 약 십 분 좀 안 되게 걸었나요? 기존의 탐방로 입구에 왔습니다. 아, 탐방로 입구에서 등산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이 일곱 시 십 분입니다. 저희는 산성대 탐방센터 입구에서 사십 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가자. 멋있다. <laughs> 아, 멋있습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있고요. 구름이 낮게 깔려 있습니다. 아, 월출산 정상은 구름에 폭 쌓여 있네요. 아, 진짜 멋있습니다. 저희가 걸어온 봉우리들이고요. 영암 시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아, 여기가 고인돌 바위입니다. 딱 고인돌처럼 생겼습니다. 아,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진짜 멋있는 광경들을 많이 봤는데요. 여기서 보는 풍경이 또 다릅니다. 아, 똑같은 암릉인데 보는 각도와 위치에 따라 아, 이렇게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아, 어디서 봐도 정말 예쁜 풍경입니다. 저희는 고인돌 바위를 지나 정상을 향해 갑니다.
오빠 너무 멋있어.
와, 진짜
와.
월출산 정상의 모습입니다.
아, 너무 좋네, 여기.
아, 멋있다.
아, 너무 멋있어.
예술이야, 예술.
아.
와, 뒤에 봐. 와, 같은 높이에서 보니까 엄청 예쁘지.
아. 우와.
저길 넘어온 거야, 우리가.
그러니까.
아, 천황봉 육백 미터 남은 지점까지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사십 분이고요. 산성대 탐방센터 입구에서 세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가질 못하겠네.
여기가 마지막, 마지막 계단 아니야?
나도 잘 모르지? <laughs> 이제,
봐봐. 저 너머를 봐봐. 계단 없을 것 같지?
근데 거의 숲길일 거야.
그지?
어, 정상 가면서 이런 건 끝나고 한동안 이런 조망은 이렇게 가까이서는 못 보지 이제.
아. 가만히 있어봐. 내 세레모니를 해야지.
어. <laughs>
안녕. 아, 나는 또 온다. 아.
멀리 천황사 지구가 보이고요. 천황사 지구에서 올라오면 저희 구름다리와 만나게 되죠. 구름다리를 지나서 저 암릉을 돌게 됩니다. 암릉을 저 뒤쪽으로 돌아서 이쪽 안부와 만나서 정상으로 향하게 됩니다. 정상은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여기 올라가면 이제 통천문 지나서 정상이죠. 저희가 작년에 방수배낭이 없어서 곤란한 일을 겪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때마침 도이터에서 배낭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배낭 이름이 뭐죠?
저희가 받은 배낭은 도이터 버트레일이라는 방수 배낭이고요. 안내산악회를 가니까 많은 분들이 이 버트레일을 메고 계셨어요. 그래서 알고 있었거든요. 아, 버트레일이 요런 계곡 산행에 가장 좋은 배낭이구나라는 걸 인지하고 있었는데, 어, 매보니까 물론 방수는 당연한 건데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진짜 예뻐요. 위하사님하고 저하고 정말 요거 멜 때마다 서로 얘기해요. 어, 너무 예쁘다. 그 정도로 배낭이 예쁜 점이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오백 리터짜리 두 개를 수납해서 바로 꺼내서 마실 수 있게 수납 공간이 앞에 있고요. 어, 이 공간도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최대 세 개까지. 그리고 핸드폰.
핸드폰 두 개가 다 들어가요.
어.
그만큼 이 핸드폰 주머니의 신축성이 어마어마해요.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고, 어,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동안 계곡 산행을 한번 다녀오려고 했는데 날씨가 도와주질 않아서 오늘 월출산에서 리뷰를 간단히 진행을 했고요.
저희 계곡산행 기대해 주시고요. <laughs>
그때마다 이 배낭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통천문에 왔습니다. 아, 여기만 지나가면 바로 정상입니다. 와, 아, 시원하다.
음.
통천문 안이 시원하네요. 바람이 쑥 불어옵니다. 아, 살짝 내려갔다 돌아 올라가야 됩니다. 다 왔어.
아, 아, 너무 멋있다. 아, 정상석은 봐야지.
그럼 지금 시간 열 시 이십 분이고요. 월출산 정상 천황봉에 도착했습니다. 도갑사 방향 능선길이 쫙 뻗어 있고요. 아, 저 길도 무척 예쁩니다. 이쪽은 천황사 방향입니다. 구름다리가 멀리 보이죠? 오늘은 하산할 때 구름다리를 거쳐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이 저희가 올라온 산성대 방향입니다. 산성대 방향에서 천황사 방향 쪽으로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와, 진짜 웅장합니다. 밑에서 보는 것보다 위에서 보는 게 훨씬 웅장해 보입니다. 산이 그만큼 높고 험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꼬막 비빔밥 재료 구천구백 원밖에 안 해요.
음.
이게 있길래, 예, 오늘 점심은 이거다 해서 하나 가져왔습니다.
막걸리 사러 갔다가 <laughs> 아, 진짜 이거 먹으려고. 어, 엄청 맛있겠다.
마늘, 음, 반반.
어. 음. 아우, 입에서 침 고이네. 와, 꼬막이 장난 아니네.
그지? 엄청 토실토실하지?
음. 음. 오늘도 우리의 친구 진라면 순한 맛.
음, 진순이.
응. 우리의 소울메이트. 진짜 지금까지 굶은 보람나. 아. 아, 경치는 넘사벽에 맛도 진짜 천상의 맛이다.
우리,
아, 진순아, 넌 행복하니?
음,
난 행복한데.
우리 등산 다니면서 이런 고급 식단을 먹어본 적이 없거든?
음, 음. 오늘은 기념비적인 날이야. <laughs> 좀 이제 좀 욕심이 나네. 다음에 뭘 가져오자. 다음에는 그것도 신경 써서 좀 가져와 봐야겠어. 너무 맛있네. 이렇게 먹을 게 행복하니까 등산이 좀 더 뭐라 그럴까?
풍, 풍요로워져?
음. 음. 야, 오빠 진짜 우리 오늘은 너무 복 받은 것 같아.
음.
칠월에 이런 멋진 암릉 산행이 가능할 일이야. 아, 여기 경치도 역대급인데 우리가 어떤 경치를 보면서 먹고 있는지. 저희가 지금 이런 경치를 보면서 먹고 있습니다.
아, 멋있어.
아, 진짜 완전 아바타 같아.
음.
이따가 위하사님이 잘 찍을 거예요. <laughs> 좀 못 찍어서.
아, 저희는 이런 멋있는 풍경을 보면서 점심 식사를 맛있게 했습니다. 몽환적이고 신비롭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고요. 저희는 이제 천황사 방향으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구름다리를 건너게 되는데요. 구름다리의 예쁜 모습도 잘 담아 보겠습니다. 저희는 정상에서 십 분 내려와서 아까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내려가면 바람폭포랑 육형제 전망대를 통해서 천황사로 갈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구름다리를 통해서 천황주차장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은 구름다리를 보려고 오른쪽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와, 쭉 떨어지네?
대박이지.
<laughs>
아,
야, 쭉 떨어지네. 여기서 보는 모습도 장관입니다.
아, 너무 멋있어.
저 빨간 구름다리, 우리를 부르는 구름다리.
어.
가보자고. 아, 진짜 경치 끝내줍니다. 구름다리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와, 야, 이렇게 계속되는, 와, 이런 멋있는 암릉이 나오네요. 야, 멋있습니다. 저희가 아, 요 바위를 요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온 건데 앞에 이런 거대한 암벽이 나타나고요. 이 암벽을 돌아 넘어가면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와, 안개가 자욱하니 끼니까 더 예쁘다.
음.
아, 죽이네.
와, 구름다리 바로 밑이다.
와, 구름다리다. 구름다리에 도착했습니다. 구름다리에서 천황사까지는 구백 미터고요. 구름다리를 건너보겠습니다. 아, 구름다리에서 보는 풍경이, 와, 어,
저거 봐, 진짜 멋있지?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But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make it effortless.
저희는 천황사 방향으로 방향을 잡고 내려갑니다.
So if you want
천황사를 지나 천황주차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지금 시간은 두 시 십칠 분입니다. 근 여덟 시간에 거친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love.
저희는 오늘 월출산 산성대 탐방센터에서 천황사 지구까지 무사히 산행 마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And love has given us wings, and we're supposed to go high.